반갑습니다. 마술사 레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어, 마술을 한번 가르쳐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 마술은 이제 스프레드라는 기술이고요. 스프레드란 이렇게 카드를 골고루 일정하게 펼쳐서 관객에게 마술을 시작하기 전에 모든 카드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때 이제 펼쳐서 보여줄 수 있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은 이 스프레드라는 기술은 어, 난이도가 쉬움에 속하기 때문에 한 일주일만 연습하시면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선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이 마술을 알려드리면 어, 굉장히 사람들이 많은 방법으로 카드를 잡습니다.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 음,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데, 가장 기본적인 방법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카드를 중지가 카드 위에 가고, 그리고 엄지가 카드 밑에 가고, 그다음에 약지가 중지 옆에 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은 공중에 띄워놓습니다. 그리고 카드를 펼칠 때 중요한 것은 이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힘 조절을 하는 것인데요. 이 검지손가락 옆에서 카드를 펼칠 때 조금씩 힘 조절로 이렇게 한 장씩 골고루 펼치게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카드를 펼치실 때는 어, 밑에 바닥이 부드러운 게 이제 좋으니까 부드러운 데서 많이 연습을 하시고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드가 있고 중지와 엄지로 밑에를 잡아주시고 약지가 그 옆에 붙고 검지손가락으로 힘 조절을 해서 카드를 골고루 한 장씩 펼치는 겁니다. 이게 가능하시다면 카드를 이렇게 펼칠 수 있게 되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나가면 카드를 펼치고 끝에서 잡아서 천천히 넘기면 카드가 이렇게 파도 타기 하는 것처럼 넘어가는 현상을 관객에게 보여줄 수 있게 되는 스프레드라는 기술 강좌였습니다. 감사합니다.